크게 이겼다. 그럼 우리도 여기를 기점을 잡아서 행주 대첩에서 시작하면은 뭔가 크게 이긴다는 길조가 있는 곳이에요. 그 자리가. 여기서 5.18, 8.18 이게 특이한 게 18이 붙으면 도끼만행 강주 실탄으로 쏴 죽였어. 5.18, 8.18 도끼로 미군을 죽였어. 그래, 이거 남북전쟁 위기 일발 직전이고 이것도 남북전쟁 위기 5.18도 남북전쟁 일으킬 뻔해서 까딱했으면 전쟁 날 뻔했다니까. 이거 5.18이 여러분 이거 예사로 보지만 남북전쟁이 일어날 뻔했어. 이게 북에서 쳐내려올 뻔했어. 아서 저쪽에 애들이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고 있어서 실제 5.18 그 전두환이가 그걸 뭐 여기 개입한 거 아니야. 자, 그 다음에 8.18 북한의 도끼만행 허경영의 8.18 국회 정치인들 다 두드려 잡는 거 똑같아. 이게 전부 다 총으로 싼 거 도끼로 세리 죽이고 그게 행주산성에서 왜 8월 18일 8.18이 도끼만행 날이잖아. 이 날을 선을 하라는 거야 내가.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메시지가 있는 거야. 그럼 우리는 이거 뭘 해야 돼? 돌매해가지고 그림이라도 두드려 해서 기성 정치인들을 타도하는 그런 게임을 요새 할 거 아니야? 그럼 이거는 그 영감 세 명이 이 자리를 내가 가게끔 만든 사람들. 왜? 허경영 보자마자 발광체라고 막 지는 자리가 그 자리잖아. 그 좀 약간 이상하잖아. 거기서 노인들이 앉아서 놀고 컴컴한 밤이야. 밤중에 말이야. 그 노인들이 말이야 막 내보고 발광체라고 세 사람이.
예사롭지 않네.
예사로운 일이 아니야. 왜 그 자리에서 발광체 이야기 나와? 난 발광체라는 생각도 한 적이 없어요. 내가 뭐 본태양이다. 아, 내가 본태양이니까 당연히 발광체지. 태양 자체도 발광체지만 본태양도 발광체고 다른 태양이 없으면 빛을 낼 수가 없는 반사체야. 이것들이 내 저 사람 공략 가지고 다 가서 쓰는 거래. 그 노인네들 그래. 그러니까 이미 알고 있다는 소리. 나이가 한 80대 노인들이야. 그것도 그 동네 노인들이야. 행주산성과 연관이 있어요.
그날 가서 한번 만나봐야 돼.
그 산에 귀신들이 나와가지고 있었는지도 몰라. 무슨 말인지 알죠? 어? 그 할아버지들이 동네 귀신들인지도 몰라. 80 정도 됐지.
예, 나이가 있어.
나이 많은 사람들이야. 근데 그 사람들 입에서 어떻게 보면 뭐 유식해 보이지도 않는데 내보고 보자마자 저 발광체 왔다 발광체 막 이러는 거야. <laughs> 나 깜짝 놀. 난 처음에 뭘 보고 발광체라고 해서 보니까 나보고 막 그러는 거야. 여보세요 발광체 막 이러는 거야. 이름은 안 부르고. <laughs> 자기들은 반사체 놈들 좀 잡아주시오. 응? 우리 당신 공약을 전부 뺏겨간다며. 응? 그러면 자식들 그 전부 다 좀 내쫓아달라. 그게 행주산성에서 내가 하려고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내가 아까도 어떤 사람한테 내 행주 대첩에 대해서 설명해 줬어. 이 행주 대첩이 이게 1593년이지?
네.
그러니까.
근데 신님, 그 12시가 또 발광체가 제일 강한 시간이야.
12시가 또 5시야.
옷이.
발광이 제일 강한 시간이야. 그 딱 12시 하는 거야. 그래서 이 8.18이 무슨 뜻이 있다. 8.18 도끼 만행 사건도 났고 5.18도 안 좋은 엄청난 사건이 난 날이고 8.18은 대한민국 정치 역사의 획을 긋는 날이 될 거다. 알겠지? 그래서 오늘 기적을 일으켰어.
아,
전국에 그냥 소문이 팍 퍼져나가.
예, 예, 예.
허경영 대통령이 나온다 이거 오늘.
예. 그 행주대첩, 행주산성, 예, 예, 예.
그렇지. 행주대첩.
거기서 이제 한다는 거기 좀, 아, 예, 예,
아, 거기서 노인네 세 명이 갑자기 내보고 발광체야 하는 바람에 내가 거기를 힌트를 따고 했더니 천사천사 하니까 행주대 산성 외에는 안 돼.
예, 음, 음,
다 떨어져. 국회, 천사님.
예, 예.
국회를 해볼까? 국회에서 출마선을 할까요?
천사님, 국회에서 출마 선언 할까요?
이거 좀 봐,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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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힘이 없죠? 그리고 뭐 할 데가 있나? 천사님, 청와대에서 출마선을 할까요?
<laughs> 천사님, 청와대에서 출마 선언할까요?
힘 빠지지.
예, 예, 예,
다 빠져요. 그래서 내가, 아니, 그럼 내 출마선을 어디서 해야 되냐? 그럼 국회도 안 돼.
음, 예, 예, 예.
청와대도 안 돼. 그럼 뭐 여의도에서 출마선을 할까요?
천사님, 여의도에서 출마 선언할까요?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전부 할 데가 없어.
예, 예,
천사님, 서울 시내에서 출마선을 할까요? 이제 서울 시내 전체 중에 있는가 보는 거야.
예. 천사님, 서울 시내에서 출마 선언할까요?
안 된다는 거야, 이게.
예, 예, 예.
천사님, 경기도에서 출마선을 할까요?
천사님, 경기도에서 출마 선언할까요?
아니, 그렇게 하래. 이거 봐.
예, 예,
경기도에서 하래. 그럼 경기도 어딘지가 나오잖아.
예, 예, 예,
그러면 행주산성에 나오는 거야. 이래가 내가 이제 점점점 좁혀간 거야.
예.
아, 그랬더니 여기 천사님, 권율장군 묘에서 할까요?
아, 천사님, 권율장군 묘에서 할까요?
다 안 된다. 그럼 오직 어디요?
행주산성.
행주산.
음, 천사님,
천사님, 행주산성에서 할까요?
천사님, 행주산성에서 할까요?
이거는 죽어도 안 떨어져요.
예,
그러나 시간과 장소가 다 나오는 거야.
예,
그리고 뭐 어떻게 해라, 뭘 해라, 다 나와.
예, 예,
그래서 그대로 하라는 거예요. 그대로. 행주 치마를 입어라, 뭐 돌멩이를 던져라, 걸개 그림을 만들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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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걸개 그림을 만들고 있거든. 그 일본 사람들이 초청 들고 올라오는 그 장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정치인들이 살쪄가지고 아, 선글라스, 이거 돈다발 들고 있는 거, 뭐 그런 거 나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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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laughs> 그냥 돌멩이를 부셔서, 에?
예, 예, 예,
기성정신을 없애버려. 뭐 상당히 풍자가 재밌잖아.
예.
그러니까 행주 대첩하면 허경영.
음, 예.
<laughs> 아니, 행주 허첩으로 바꿔도 되지.
제가, 음, <laughs> 예, 예,
행주 허첩. 행주 허첩. 행주 대첩이 아니고 허첩. <laughs> 허경영이가 이겼다.
아,
허경영이가 이겼다는데 행주 허첩으로 해가지고 그 디자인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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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좋지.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모든 건물을 짓거나 뭘 하거나 행사를 하는 거는 모두 천사가 알려준다.
예, 예.
30년간 정책을 만든 게 변함이 없어. 그 방향으로 탁 한 번도 방향을 꺾지 않았어. 그대로 밀고 나가는 사람. 소신 있는 예정된 지도자. 허경영이라는 걸 여러분이 눈치채면 여러분의 고통은 끝이야.